이야, 파닥파닥파닥. <laughs> 빨리 여기다 들이대요. 장갑 어디 갔는데? 아이, 들이대기. 오, 잡았네. 오늘의 쳤습니다. 어, 파닥파닥파닥. 아이고야.
안녕하세요.
예.
팔도강산 낚시입니다.
예.
예, 오늘 또 음, 고등어 낚시 출조 어, 가고 있습니다. 예, 지금 현재 이쪽 서해안에서 어, 고등어 낚시가 잘 되고 있는 곳은 어, 안흥, 항하고 안흥, 그리고 또 신진도, 마도, 여기 좀 활성도가 현재 조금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물,
예, 마도 방파제.
근데 지금 현재 물때가 오늘 열세 물이라 물 흐름이 좀 약해요. 그래서 고등어가 들어올 땐 들어오고 안 들어올 땐 안 들어오고, 그래도 이 꾼들은 고기를 향해서 찾아갑니다. 그쵸?
그래요. 거기 뭐, 나 뭐, 뭐, 물때 상관 있습니까? 어, 가면 뭐, 어쨌든 잡아내는 게 낚시꾼이지.
근데 이제 물때가 가장 좋은 물때는 어, 여섯 물에서 한 열 물, 요때가 이제 물이 좀 빠르게, 유속이 빠르기 때문에 고등어들이 좋아하는데, 그래도 어, 시즌이 시즌인 만큼 날이 더워요. 또 더우면 같이 따라올 확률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또 안흥으로 또 출발합니다.
예, 안흥으로 뿅뿅. 만약 안흥 갔다 안 나오면 또 마도로 갑니다, 저희는.
예, 그리고 저기 노래 좀, 아,
예, 거기 나오는 데를 따라서 갑니다. 어, 드라이브, 낚시 가면서 드라이브 가면서 노래 한 곡 불러드립니다. 에라 양덕맹산 흐르는 물은 청류벽으로 감돌아 흐른다. 애로하 좋구나 금수나가 항산 실버들 실실이 봄빛이 로다. 좋다. 야, 드라이브 어, 이젠 또 가을이라 어느덧 성큼 다가선 이 가을입니다. 벼이삭이 익기 시작하면 고등어도 씨알이 커진다는 것, 예, 여러분 그 염두에 두십시오. 점점 커집니다. 벼이삭이 익어갈수록 고등어 씨앗이 점점 씨알이 점점 커집니다. 아, 말이 다 헷갈리네. <laughs> 예, 저희는 이제 예, 낚시하는 그 안흥항에서 만나겠습니다. 뿅.
마도로 왔습니다. 안흥항으로 갔었는데 안흥항에 예, 물이 다 빠져가지고 그, 예, 수심이 안 나와가지고 마도로 왔어요. 음, 미끼는 각얼음 새우. 오늘은 전갱이 카드 채비, 예, 바늘이 작은 걸로 하려고 합니다. 아, 어제는 또 이거 밑밥 던지는 거 안 가져왔는데 오늘은 또 뜰채를 안 가져왔네. 아유, 여기 고양이가 제가 터주대감이네. 저번에 왔을 때도 있더니 또 있어. 아이고, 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온노. 고기 잡으면 줄게. 이리 온노. 어이구, 온다 온다. 어이구 이뻐, 어이구 이뻐. 말도 잘 듣네. 이리 온노. 터주대감이네. 계속 여기 있어. 또 물이 다 지금 간조라 물이 다 빠졌습니다. 여기 마도 방파제 물이 빠져가지고 물 들어오면서 고기도 따라 들어올란지 기다려 봅니다. 오, 터줏대감 고양이, 예, 낚시꾼들이 버리고 간, 예, 고등어를 먹느라고 잘 먹네. 똑같은 애 여기 있는데 두 마리가 오늘 하나밖에 안 남았네. 아이고 잘 먹네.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맛있어. 냠냠.
저 뭐야 그 지렁이 좀 밑밥처럼.
고기는 안 나오고 노래 한 곡 불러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눌러주세요. 봄이 왔네 봄이 와 우리들의 가슴에도 봄은 찾아왔다고 아장아장 걸어가네. 지종지종 종달새도 봄이 좋아 노래하네. 에에에에 새해 봄을 노래하네. 들려오네 들려와 뜨락도루 발동소리 봄을 맞는 처녀들 웃음꽃이 만발했네. 지종지종 종달새도 봄이 좋아 노래하네. 에헤에헤에 새해 봄을 노래하네. 으쌰 좋다. 오, 돌돔 새끼가 올라왔네요. 호호호. 어디 안 하고 있어? 그 밑에?
어, 안 하고 갔네.
아, 미끼 달아서 던져야지. 그래도 저 돔이 올라오잖아, 저렇게.
나밖에 뭐 하려고.
돌돔도, 아, 돔이야. <laughs>
이게 이제 가을, 겨울, 겨울에 잡아야 커.
글쎄, 그래도 저기 도움이란 게 어디요? 덜돔. 비싼 공인데 새끼랄 뿐이지.
지금 안 하고가 지금 큰 님 하나 지나갔어.
어, 어.
안 하고.
뜰채했으면 됐겠는 거 그랬대.
도망가지. 바보.
서해안은 바다가 동해안보다 이 너울성 파도가 없어서 이게 참 좋아요. 동해안은 너울성 파도가 많아서 어떤 데서 낚시하려면 위험한데 서해안은 그런 게 없어요. 잔잔하고 물결이, 예, 그리고 물 색깔도 이렇게 좀, 시, 좀 시뿌옇고, 동해 바닷물은 파랗더만 여기는 그렇지 않아요. 뻘이 많아가지고, 음, 뻘이 흙을 일으켜가지고 이렇게 뿌옇더라고요. 오, 이제 이 곤충인가 이게? 벌레 이제 손에 끼어 올라와서 깜짝 놀랐네, 이거, 이거. 어휴, 참. 꽁꽁 물어요. 이제 따끔하더라니까. 음, 저 부둣가가 왜 저렇게 시끄러운가 했더니 침선, 새벽에 네 시에 침선 출발했던 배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어요. 예, 요 시간이면 딱 들어오거든요. 예, 중국 군해를, 근, 군, 중국 군해 근처까지 가가지고, 예, 우럭, 광어, 대구, 이런 대어를 낚는 그런 침선 배들입니다. 어, 저도 한번 저희 나갔다가 멀미 나가지고 죽는 줄 알았습니다. 오, 근데 이제 한번 더는 가볼 계획이 있습니다. 오, 배 한 대 또 들어온다. 배 한 척이 저기서 물살을 가르면서, 오메, 요, 쏙 돌로 들어오네. 음, 저것도 그런 침선이구만. 음. 고등어, 아, 오자마자 나오셨네. <laughs> 어휴, 세상에.
어.
이야.
여러, 계속 한 사람은 안 잡는데, 한 번 건졌는데 나와.
그러니까. 어쩌다 던졌는데 나와. <laughs> 이야, 대단하네.
고수를 알아보는 거예요.
음, 고수시구만요. <laughs> 빠졌나? <clears throat> 아이고, 참. 우리 뭐 채비가 잘못된 거지. <laughs> 잘해봐요, 좀.
오.
아주머니들도 씩씩 잡아냈는데 왜. <laughs> 응? 저기는 없어. 빈 바늘 던졌는데도 저런데 뭐.
아니요.
달았다고? 음. 저런 거 온전한 거 달아야지. 쉬어.
그렇지.
저 뭐 왔다.
아니, 없어진다.
파닥파닥. 저, 저, 저 왔다니까.
맞다. 어? 어, 뭐야? 빠졌어?
에이.
왔어?
왔어? 오, 오, 고기가 들어오기 시작하네. 옆집에서 잡더니 우리도 같이 따라쟁이처럼 잡았네. <laughs> 오미, 이야.
운동.
파닥, 파닥, 파닥. <laughs> 빨리 이기자.
야, 저, 장갑, 장갑.
들이대요. 장갑 어디 갔는데? 아이, 들이대기. 오, 잡았네. 오늘의 첫 수입니다. 어, 파닥, 파닥, 파닥. 아이고야. <laughs> 물에다 넣고서 떼요. 그러면 뛰거나 그런 게 없잖아요.
어, 이렇게.
물에다 넣고 뛰라고. 어우, 고등어 어찌 이렇게 파다닥거리지?
이게
이야.
이게 작으니까.
음,
지금 전갱이 빵을 쓴다고 그래요?
에, 왔다, 왔다.
여기는 사이즈가 작아서
예, 전갱이 바늘을 썼더니 고등어가 입이 작아서 금방 물었네요. 어, 바늘이 크게 되면 못 물어요.
아직, 아직 작아, 고등어가.
예, 고등어 사이즈는 아직 씨알이 작네. 조금 더 있어야 벼가 익을 때래야 씨알이 더 커집니다.